이천이십삼 년 어, 고일 모의고사 삼십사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빈칸 문제지. 그런데 이 단락 미리 얘기하면 이 단락은 선생님이 막 그 핑크색 박스 표시를 여러 군데 해놨는데 이게 이 단락이 어떤 단락이라는 증거냐? 바로 A는 B다라는 단락이야. 요즘 들어서 수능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락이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떤 주제문을 단락의 한 문장에 집약한 게 아니라 이 주제문을 계속 퍼뜨려 놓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계속 이제 반복하는 거지. A는 B다, A는 B다, A는 B다 이 얘기를. 물론 말 바꾸기를 하면서, 그지? 이런 걸 paraphrasing이라고 그러는데, 자, 그래서 이런 단락이 원래 잘 나오는 게 빈칸 문제야. 빈칸 문제 잘 나오고 어휘 문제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하겠다. 그래서 뭐 이 단락 일단 어휘 문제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만은 뭐 그렇게 까다롭진 않을 거야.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이게 고일 그 단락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신 이제 어법에서 조금 조심할 게 있는데 원래 어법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이 학년 되면 그렇게 많이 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는 안 하는데 일 학년들한테는 어법을 종종 묻거든. 그래서 이 어법 좀 체크할 부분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한꺼번에 어, 너희들하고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단락은 전체적으로 A는 B다라는 단락이다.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갈게. 자, 세상이야. 어떤 세상이니? 우리 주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was finished. 어, 완성되어집니다. 어디서? 창조주의 마음속에서 완성이 되어진다는 거야. Before, 뭐 하기 전에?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 이 세상 모든 것이 시작되기 전에 뭐에서부터 시작된다? 바로 창조주의 마음속에서 시작된다는 거. 요게 이제 키포인트지. 이게 바로 주제문이야, 사실은. 자, 그래서 그 집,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야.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집. 그리고 차, 우리가 운전하는, 그리고 우리의 옷. 자, 이 모든 것들이 시작됩니다. 뭐 가지고 시작되겠니? 바로 마음과 함께 시작된다 이 얘기지. 그게 바로 with an idea. 아이디어와 함께 시작된다는 것. 어떤 실체적인 게 있기 전에 아이디어부터 이런 것들이 시작된다는 거야. 그래서 각각의 아이디어는 그때 연구되어지고 그 다음에 refined, 가다듬어지고 그리고 perfected, 완성되어집니다. 뭐 하기 전에? 첫 번째 목이, 못이 was driven, 박히기 전에 그리고 첫 번째 천 조각이 잘리기 전에. 자, 여기서 nail하고 drive가 이렇게 만나면 drive는 보통 이제 몰다, 운전하다 이런 뜻인데 못하고 쓰이면 이게 박다다. 그래서 이게 수동태니까 첫 번째 못이 박히고 첫 번째 천 조각이 잘리기 전에 모든 것이, 그러니까 뭐다? 먼저 아이디어가 연구되고 가다듬어지고 완성된다는 거야. 아이디어가 완성된 이후에 어떤 실체적인 것이 일어난다는 거지. 계속 똑같은 얘기지. 그래서 long before the idea.
그 아이디어가 turn into, 바뀌기 전에 뭐로? 물리적인 어떤 실체, 그런 실체로 바뀌기 전에. 자, 여기서 어휘는 잘 체크해야 돼. physical, physical. 여기서 뭐 mental 이러면 안 되겠지. 그 마음은 had clearly pictured, 명확하게 그 완성품을 그렸습니다. 자, 이 얘기잖아. 어떤 실제적으로 어떤 물체가 나타나기 전에 뭐 했다? 바로 마음이, 마음이 먼저 모든 것을 그렸다. 바로 그 얘기를 하지. 자, 그래서 인간은 그 또는 그녀 자신의 미래를 디자인합니다. 어떻게? Through much the same process. 거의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거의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이 그 또는 그녀 자신의 미래도 디자인한다는 거야. 어. 자, 여기서 이거 있잖아. The same process. 이 부분에 이제 문장 넣기 괜찮지. 이런 거는 문장 넣기 딱 좋은 거야. 이 문장을 딱 따로 빼가지고 적합한 곳에 넣으시오. 이런 거 굉장히 좋지. 그래서 the same process라는 건 어떤 process니? 위에서 계속 얘기했잖니. 어떤 물리적인 실체가 있기 전에 아이디어가 먼저 완성되는 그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자, 우리의 미래가 실제적으로 펼쳐지기 전에 뭐부터 한다? 바로 아이디어부터 완성시킨다는 거지. 그 얘기가 그 또는 그녀 자신의 미래를 디자인부터 먼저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시작합니다. 아이디어와 함께. 뭐에 대한? 미래가 어떨 것인지에 대한 아이디어와 함께 시작한다는 거야. 그리고 over a period of time, 어떤 일정 기간에 걸쳐서 우리는 그 비전, 이 비전이 아이디어지. 이 아이디어를 가다듬고 그리고 완성시킵니다. 자, before long, 머지않아서 우리의 모든 생각, 그리고 결정, 그리고 활동이 are all working, 모두 작동하고 있습니다. 조화롭게 작동을 해서 bring into existence가 이제 생겨나게 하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여기서 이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의 어떤 결과로 해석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결정, 활동이 모두 조화롭게 작동해서 생겨나게 합니다. 자, 뭐를 생겨나게 하느냐? 바로 we have mentally concluded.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어떤 정신적으로 마음속으로 결론 지었던 것을. 자, 마음속으로 결론 짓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니? 마음속으로 이제 완성지었던 것을, 그지? 그것을 생겨나게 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어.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지. 우리가 먼저 미래에 대해서 뭐부터 한다? 정신적으로 결론 짓는다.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완성시킨 것. 그 완성시킨 그 아이디어를 어떻게 한다?
우리의 생각, 결정, 어떤 활동들이 결국 조화롭게 작동해서 그러한 아이디어를 실체적인 것으로 바꾼다. 그 얘기를 계속 이제 반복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뭐 내용 답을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단락 같은 경우 뭐 사실 또 다른 빈칸 문제 나온다고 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그 박스 친 부분들이 있잖아. 뭐 이런 부분에서 나올 수는 있어. 그런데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겠지. 그래서 만일 좀 추천한다 그러면 바로 이 부분 있잖아. The same process. 이 부분을 이용한 문장 넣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 그런데 사실 이 단락을 어법을 내려고 한다. 그러면 어법도 제법 이제 낼 만한 것들이 있다. 그거는 마지막으로 한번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법 들어가 보겠는데 이제 좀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 was의 주어는 everything이야. everything이 주어인데 우리가 everything 하면 모든 것 하니까 아이들이 이거 막 어, 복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everything은 항상 단수 처리한다. 그거 꼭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the houses 해가지고 이게 명명동 관계사절이 들어갔지. 여기 관계사 which가 빠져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관계사절은 어떻다? 관계사절은 뒤에 어딘가 명사 자리가 빠져 있어야지. 그래서 여기 live in이 있게 되는 거야. 그래야지 houses가 들어갈 자리가 있지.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또 in을 없애버리겠지. 그러면 이게 틀리게 되는 거야. 그리고 each idea 할 때 each는 당연히 단수 그리고 동사도 단수 취급한다는 거 이것도는 잘 알겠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시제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long before 하면서 지금 부사절이 들어갔잖아. 자, 그런데 이 부사절 안에 시제가 과거야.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가 어떤 어, 물리적인 실체가 되기 전에 실체로 바뀌기 오래전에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실체로 바뀌기 오래전이니까 이거보다 그 마음이 이 완성품을 그린 것은 어떠니? 시제가 앞서지. 그 시제 앞선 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had pp, 과거 완료야. 이게 과거 완료. 우리가 대과거라고 하지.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시제 중에서 어느 게 먼저야? 바로 어, pictured 한 개 더 과거의 일이다 보니까 그거를 had 피피를 통해서 나타낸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이게 참 속이려고 잘 나오는 건데 우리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한데 뭐에 대한 아이디어? 미래가 어떨 것인지. 이렇게 how 같은 경우는 원래 이게 형용사나 부사가 바뀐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원래 자리로 돌리면 be동사 뒤에 이게 형용사 자리가 바뀌어서 바로 how가 된 거야. 근데 이게 틀리게 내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이제 what으로 딱 바꿔버리면 틀리게 되지. 그럼 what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게 명사 자리가 빠져야 되거든. 명사 자리가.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물론 이게 조금 까다롭게 들어가면 이게 be동사 뒤에는 명사도 올 수 있으니까 엄밀하게는 틀린 건 아니야. 그런데 이게 의미상으로 똑같이 되려고 하면 what이 오게 되면 여기 will be like가 들어가야 돼.
Like. 왜냐면 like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생기는 거지. 알겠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what절. What절은 사실 뒤에가 아까 지금 얘기도 했지만은 명사가 바뀌어서 what이 된 거기 때문에 어딘가 빠진 자리가 있어야 돼. 명사가 들어갈 자리. 그래서 여기서 have mentally concluded 할 때 concluded 밑에 이렇게 명사 자리가 빠져 있는 거지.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얘를 갖다가 how라고 하겠지. 그럼 틀린 거지. 그지? 어, 이런 부분들 조심한다면 뭐 어법도 충분히 잘 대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